두 팀 정도.
아, 호통 먹고 싶다.
응?
뭐야 하나.
응? 나한테 없는데. 필요하냐? 필요하니까?
아, 발목이 네 옆에 하나 떨어졌는데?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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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총 안 먹었어, 아직.
너 쫓아오냐?
나 총 없는데?
걔 총 먹은 것 같은데?
어.
한 가지 실한 걸 또 카구팔 먹어.
밑에 있다, 밑에. 제가 니 밑에.
확인. 확인. Fire in the hole! 저 불 붙었어, 불 붙었어.
얘 혼자야. 쫄거든가 봐.
뜨끈뜨끈한
웅주야, 얘 불 붙었어.
죽었다니까?
<laughs> 야, 봉주야.
어?
이 새끼 불 붙었어. 너 한 대만 치니까 죽었지?
뜨끈뜨끈
아니, 그냥 연발각이었는데, 나?
그래? 거짓말 치지 마.
뜨끈. 애가 차 한 대 들어온다.
그냥 파이어로 왔어, 파이어로.
그러니까, 파이어는 소방관인 줄 알았어.
어. 친구 한 명 내렸다, 저쪽.
저기 뛴다.
초입에.
저기 뛰어간다. 야, 밟아. 슈퍼마리오!
거기 말고 딴 데도 있어.
나도 알아. 응? 윈체스터도.
네, 나.
오, 야, 야, 야. 잡았어?
어. 아, 큰일 났다. 나 총알 없다. 너 5탄 좀 있냐? 없어?
있을 것 같아?
없을 것 같네.
피 채울 거 있어?
드링크 하나 있다. 먹어.
드링크?
여기, 여기, 여기 뿌렸다. 창문 앞에.
어디 앞?
창문, 창문, 창문.
제 건물에, 제 건물에 이렇게.
네.
3번 님이야?
뭐,
나 여기 다 못 털었거든?
아, 봉주가 안 쐈으면 내가 불질러 죽이는 건데.
불 질렀다고 안 죽어, 쟤.
아니야, 나 불 화염병 하나 더 있어서 들고 가고 싶단 말이야.
잡아줘도 지랄하네, 이거. 쏴버릴까?
아니, 내가 잡으려고 했는데 네가 뺏은 거잖아.
뭘 뺏어, 이 새끼. 앞에 오면 쏴야지.
맞지? 그래?
저기 보이면 쏴야 되는 거 아니야?
어디 없나? 왜 이래 조용해? 원래 포리님 쪽이, 그게 끝이었어요?
초입에 떨어지는 애들 다 죽었어요. 한 명은 솔큐였고요. 두 명은 차 타고 왔는데 다 잡았고.
어, 이분도 무서운 분이,
또 있어요. 지금 내린 애들이 있으니까. 안에 또 있을 거야.
포리님 쪽이 조용하길래.
네.
포리님 쪽이 항상 피크거든요, 저기.
응, 응.
아휴, 경찰서 삼뚝 두 개.
와우.
우선 5탄 연발총만. 아, 진짜 이제 문 여는 것도 귀찮아질라.
스카 하나.
나 이 판 끝나고 호떡 좀 가지고 올게.
삼조끼.
호떡?
어, 아까 말했다 해줬어.
집에 있는 거 아니야?
호떡. 냉장고에 있어. 한 15초 데워가지고 가져와야 돼. 딱딱해.
어, 감옥 대박인데?
예, 거기가 파밍 잘 되는 곳.
스카 하나 더. 카고팔.
난 이제 배율만 나오면 근데 여기 한번 들어.
다솜이 왜 안 와?
오늘 늦게까지 했어. 7시까지 했어, 7시.
근데 이게 안 일어나네?
어?
미친 거 아니야? 골뱅인가?
지순 일어난 것 같은데?
응, 응.
4배 파야 돼. 여기도 파밍 끝냈네.
오겠지 뭐, 이거.
거기가 원래 파밍이 잘 되죠.
뚜껑 없는 사람 두 개 챙겨가요.
네. 야, 여기도 카구팔.
아니야?
아니?
뭐하냐?
시험 가려고.
PC방 갈라고?
어.
응, 알았어.
<laughs> 오빠 지금 시청자들이랑 하고 있는 거야?
아니, 그 공주 아는 분들.
어?
어,
어. 금방 가.
알았어. 아, 천천히 와.
10분 내로 가.
천천히 와.
자리 없어.
빨리 갈 건데.
알았다 해.
<laughs> 기다리라 해.
야야. 끊어버리기. 왜 안 온다 했다. 이상한 쌤. PC방이 집이면 안 온다니.
뭐 걸어오는데 5분밖에 안 걸린다더만.
진짜 내가 가게 차리면 이런 손님 있었으면 좋겠다.
어?
PC방 차리면 이런 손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. 된장찌개 끓여서 같이 먹을 것 같아.
호리님 스카 어디 있었어요?
스카도 경찰서 안에 2층. 1층에도 있었던 것 같은데? 스카 두 자루인가? 하나 내가 먹었나?
근데 안쪽으로 애들 내렸는데 왜 이렇게 조용하지?
2층에 있어.
원래 조용한 게 제일 무서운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잡아야지.
진정한 고수는 소리를 내지 않지.
안 움직이는 거 아니고?
잠깐만. 봉주야, 너 키보드 봤냐?
아니?
너 키보드 때문에 발자국 소리가 헷갈려.
그거를 가려내야지 고소 아니야?
괜히 어, 됐어.
아, 마이크를 좀 빼야 되겠다, 이쪽으로.
아, 그게 아니라, 그 입력 간도만 그 줄이면 좀 이따 해줄게, 내가.
아, 그건 아는데.
아, 조정을 해보자고. 내가 봐줄게. 안 봐주면 모르잖아.
그러면 또 목소리 끊겨. 나 목소리 작게 나온다는데.
아니, 그러니까 그거를 맞춰서 적정선을 찾아보자.
자기장
적전선을 찾기 전에 우리 가자, 빨리.
그래? 그래? 나 5탄 20발인데. 5탄 남으시는 분은 있나요?
저가 좀 할게.
알겠습니다. 공지와 초록핑에서 차 끌고 와.
응. 가자, 가자, 가자.
뭐야, 왜 상자에 있는데?
네, 보물상자예요.
아까 초반에
5탄 갖고 계신 분이 3번님이신가요?
아, 저기 있다, 저기. 어?
어.
오토바이다.
오토바이 지금 타면 안 되는데. 더블 택시 하잖아.
왜요? 아니야, 오토바이 괜찮아.
오토바이도 똑같아. 오토바이도 툭 떨어지는 거. 툭툭 끊기는 거 보여, 보니까, 오토바이? 저 끊기는 게 탄 사람한테 안 보인단 말이야. 근데 저게 실질적으로 툭 끊기는 거야. 날라가. 와, 와, 와. 근데 뭐 어디가?
저기 오토바이, 오토바이, 삼토바이, 삼토바이 앞에.
여기 차 서 있는데?
어, 245.
아, 그래.
간다, 간다.
우리 어디가?
아, 또 구상 없네.
혼자 우리 어디가?
원 들어가야지.
혼자 무서워.
아, 또 가다 죽진 않겠지? 무섭다.
앞에 오토바이 날아다니는데?
그러니까 걔 날라다니더라고 계속.
앞에 스턴트맨. 앞에 스턴트맨. 한명 기절. 왼쪽에 또 있어. 왼쪽에 하나 더, 돌 앞에.
오, 누가 카구팔
세 명 다 죽었어. <laughs> 왼쪽에 남아있는 것만 있는 것 같은데?
또 있는데?
또 총소리 나는데?
아, 그래요? 왼쪽엔 있어, 아직. 세 명 저기 뭉쳐있었네. 존나 귀엽네.
<laughs>
어디로 갈까, 어디로? 바로 그냥 목적지로? 저 시체 파밍할 거예요?
이거 안 잘라요? 예, 네, 자르고 파밍해야 될 것 같아요. 편하신 대로. 어떻게 할래? 공주야. 캡틴, 오더를 내려주세요.
내가 한 명을 잘라볼, 잠깐만. 쟤 뭐야?
저 배율 남으시면 하나만 빌려주실래요?
한 명 죽였어.
위치가 보여요?
야, 얘네들 싸우는 것 같은데? 한 명 잘렸다.
싸우고 있었어. 정확히 어디서 싸우는지 모르겠어.
나도 위치 파악 중이야.
쏜다. 능선 쪽 같아.
최대한 먹을 거면 빨리 뺏고 나가자. 여기 위치 모르겠다, 얘들.
뺏기엔 너무 가까운 소리였는데? 빼기에는? 저 이거 봐.
오! 오!
왼쪽인데, 이건? 또?
가까워, 능선이.
저 좀 살려주십시오.
화면 어디 있어?
나 쏘는데?
일로 더 들어봐, 더 들어봐.
아, 저기 있다. 확인, 확인. 내가 쏠게. 내가 쏴줄게요.
아, 저 돌 뒤에 있네.
예, 내가 쐈어. 살리세요.
여기도 있다.
우리 들어가야 돼. 원, 너무 아프다.
내 앞에 하나.
오케이.
내 앞에 하나. 아! 퍼스트. 아!
아,
폭탄이 이상하게 날라오네?
카구팔 많은데 필요 없구나, 우리. 가자, 가자. 가, 가, 가. 홍님 갈게요.
네. 오케이.
죽는데 하나 있고. 걔 말고 또 있어.
또 있다고?
나 죽은데.
오케이.
여기서, 아, 못 질러.
아, 쟤 파밍 못하겠다. 가야 돼.
응.
가야 되겠는데? 가야 돼.
아, 그 타이밍에 홀딱 좀
맛있겠다. 네.
아, 쟤네 아깝다. 파밍 다 할 수 있는데, 씨. 한 명 때문에.
여기서 피 한번 채우고.
네.
오케이. 저거 뽕님이랑 같이 타고 올래? 아무거나 타고.
네.
혹시 위험하니까 우리 같이.
아, 그래도 8배하고 소음기 챙겨왔어요.
난 너무 맛있는, 거기서 두 마리 다 눕혔는데, 바로 앞에 두고 왔어요, 그냥. 한 명 숨어 있어서, 언덕으로.
5탄도 못 챙겼어.
네, 다 못 챙겼어.
아따, 여기까지 오니까 피 반피되네.
아, 기름 없다.
아, 나 아까 거기서 보정기 왜 챙겼는데 안 먹어지고. 아.
우후! 정상이구만.
아, 갑바 다 켜졌어. 53 남았어.
갑바 공부. 아니네.
거기 있었는데, 삼조끼.
아, 두들겨 맞느라고 바빠갖고.
AR 소음기 필요하신 분, 여기 버릴게요. 요거 하나 챙겨왔어요. 다 있네? 오케이.
이야, 나이스. <laughs> 나 싹동기당.
4배랑 8배랑 바꾸실 분 없죠?
전부 다 구상 몇 개 있어요? 구상 몇 개 있어요? 저 지금 8배밖에 못 챙겨왔어.
저 1, 1, 2, 3. 뭐야, 왜?
뭐야, 왜 나가 갑자기?
1, 2, 3?
네, 1, 2, 3.
나요.
아, 있다.
뭘 바꿔줘? 뭘 뽕님 뭐?
8배랑 4배.
뭐 누가 8배인데?
저요.
아, 네.
<laughs>
오케이.
웅주야, 떡배 갖다 버려.
어. 왜?
어디다 쓰려고?
바꿀 때가 바꿀 게 없었어. 파밍을 못했어. 애들 쏴가지고. 원도 그렇고. 어.
뭐 잡았어?
걔 차 타고 오는 애 잡았고. 그 뒤로 도는 애 한 명 잡고.
7탄은 넉넉한데, 씨. 100발 있는데, 100발.
5탄? 5탄 내가 줄게. 내가 많이 챙겨왔어.
5탄, 5탄.
일로와, 일로와.
40, 70.
40에 70?
네.
파멸님은?
40에 90. 40에 90.
그러면은, 잠깐만, 여기에 한 40발 주고. 내가 몇 발 있어? 오케이. 여기에 한 90발, 80발.
뭐가, 뭐가,
오케이. 끝.
됐죠? 몇 개 몇 개씩 있어요?
나 7탄, 나 5탄 안 먹었는데.
40에 190.
어?
<laughs>
네.
5탄 되나?
10발 더 줄게, 10발.
아니. 난 7탄은 넉넉하게 쏠 수 있다. 카구팔 100발 있다. 카구팔 100발.
아이, 뭐야.
7번.
편안하구만. 차 온다, 안 돼.
조용.
55. 일로 올 것 같은데? 어, 연기 졸라 나는데요? 저 섰다, 섰다.
가까이 오면 때려 부수죠.
저기 오죠?
아, 저 오는구나.
네, 보이죠?
<laughs> 가만히 기다리죠.
네, 저 올 거예요. 네.
파밍 해야 되니까 가까이 올 때까지 좀 기다렸다 차 터트리는 쪽으로.
네. 어, 야, 멈췄나, 또? 오다가?
제가 볼게요.
저기. 한 대 더 온다.
온다, 온다, 온다. 한 대 더 온다.
뒤에 한 대 더. 뒤에 한 대 더.
야. 절로 들어갈 것 같은데. 저기도 원 아니라 멈췄다.
멈췄다. 멈췄다, 멈췄다. 차 후진한다, 후진한다. 브레이크 잡아라. <laughs>
우리 절로 가야 돼. 저기 빨리 자리를 잡은 것도 괜찮을 듯.
쏠 수 있을 것 같은데. 카고팔이면 맞추면 될 것 같은데.
머리가 안 보여. 가자.
어.
애들 저기 N방향에 둘.
여기 피 채우고 있네, 여기 애들.
빨간 핑.
한 발 헤드. <laughs>
나이스.
모르겠지.
이제 바퀴 터트려.
어린.
빼겠다, 색깔. 바퀴 터트리면 움직인다. 됐다. 4명이다.
어. 쟤 걷겠다. 쟤네 걷겠다. 뛰겠다.
그럼 쟤네가 들어오는 경로는 뻔하네. 한시 방향이네, 원하는 방향. 차 또 있네?
에이. 기절만 없어. 탄 없어서 가졌다. 얘 쳐 맞는데 또? <laughs> 나한테 죽었어.
이길 것 같아.
<laughs> 어, 뭐야? 쏜다.
앞에 집에 있다. 내가 보기에는 앞에 집에 있다. 카고팔 싸움. 내 앞에.
있다. 있어요.
능선 잡고. 얘네 딱. 오케이, 오케이. 미안해. 형. 형, 쏘면 안 되지, 형.
난 어딘지 봤다, 한 놈.
형? 형.
있다. 한 대.
오케이, 확인.
두 명. 한 대 더.
오케이, 아우치.
오.
안 돼.
씨발, 삼뚝인데. 나 근데 삼뚝인데. 아, 버그인가, 이거?
머리가 가까워서 죽어버렸어.
아, 나 카고 아니라서 난 빼고 하면 불리한데?
야, 우리 위에 뭐야, 이거. 그림자. 아, 저게 이렇게 보이나?
뭐야?
와, 존나 깜짝 놀랐네. 씨. 두 개가 떨어졌네.
<laughs>
오, 이 자리 안 좋아. 옆에서도 쏘는 것 같아.
다리 개꿀이다.
우리 들어가요, 들어가요. 들어가자, 우리! 무시하고. 저 뭐야? 아, 그 보급 저 너무 맛있겠는데? 달달한데 저거? 꿀 발라놨는데?
<laughs>
저거 먹으면 개꿀이고. 쏜다, 쏜다.
아파, 임마. 아파, 임마.
아, 저기 뒤에 따라오네. 350도 따라온다. 얘네들 싸우겠다, 얘네들. 둘이, 둘. 우리는 가고. 우리는 들어가고.
너무 맛있겠고, 이거. 그러자, 이 씨댕아.
근데 보급에 떨어진 그 위에 언덕 보급 집이 딱 껴요. 조심하세요. 혼자가 너무 오래 있지 마.
어!
아까 이거
나.
딴 데서 쐈어, 딴 데서, 딴 데서.
보이는데.
아, 나 헤드 날리려고 그랬는데, 쟤.
못 살려요, 이거. 못 살려요, 못 살려요. 살리려면 연막 뿌리셔야 돼요. 그냥 못 살려요.
어디 있었는데, 이거?
딴 데서 쐈어, 언덕에서. 위치 모르지. 나 소리 꺼놓고 있어, 지금.
저기 있다, 바위.
올라가야 돼. 올라가야 돼. 살 수 있어. 얘네 싸운다, 얘네 싸운다.
325 바위 뒤.
파멜님, 그냥 달리세요. 그 다음 죽으면 난 어쩔 수 없어. 생명을 다해서.
아파.
와! 와, 이 새끼 뭐야? 달려!
와, 씨.
한 명 잡았는데. 와! 이 새끼 아니잖아.
근데 얘 왜 잡아?
쟤 사는 줄 알았어. 와호!
언덕 밑으로 내려와서 니가 저기 사이다 엄폐물 껴야 될 것 같은데?
아, 내가 죽었다.
파멜님이 죽었어.
이제 차 무조건 타야 된다.
아,
혼자 차 무조건 타야 돼.
와쌈맨! 못 쏘겠지 더 이상.
존나 좋지.
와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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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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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사.
또 쏴, 또 쏴, 또 쏴, 또 쏴.
너 가, 너 가. 못 가!
뒤에 있다, 뒤에서, 뒤에.
버리는 게.
와!
와! What's up, man?
그러니까 뒤에 봐봐. 뒤에 없어?
얘네 다 죽었을걸요.
앞에 있네.
내
아닌가?
아니야, 우리 팀, 우리 팀. 아니야, 오토바이 어디갔어, 오토바이.
오토바이 어디 갔어? 다 잡았어?
이 새끼.
오토바이 죽였어, 죽였어.
죽였어, 오케이.
내가.
아기.
이 자리 좋아.
편안하다. 개꿀이다. 편안한데 대가리가 없다.
15배 어그.
이게 못 올라가?
뒤 점프하지 마.
저기 온다. 온다, 이 자식들.
애들 붙는 거 빨리 봐줘야 될 것 같은데 2초밖에 안 남았어.
아, 카고팔이다.
푸시해야 돼. 야, 거기만 보면 안 돼. 빨리빨리 봐. 빨리 잡아야 돼. 애들 붙게 하면 져.
알았어.
저기 서 있는 거 안 보여? 길리?
길리 서있지.
나무 옆에?
여기도 있잖아.
아. 야, 그렇게 머리 내밀지 말래. 진짜. 제발.
내가 임마 류현진이다, 이 새끼야.
아,
류현진이다, 이 새끼야. 맞아라. 어!
그렇지.
아, 뭐야. 아.
어, 그래, 기절. <laughs>
자리만 좋으면 뭐해.
야, 폭탄을 던지는데 바로 헤드를 날려버리네? 아, 야, 근데 한 명
던지고 착지하면은 멈춘단 말이야, 잠깐.
근데 기절했어, 걔 제 폭탄을. 내가 류현진 잘 던졌는데. 세 명이 쪼고 있네.
저는 여기까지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저도 고생하셨습니다.
그렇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